This is what we do. Fighters fight.
우선 main과 co-main에 나서는 선수들 모두 대회를 살리기 위해 모험을 한다는 것에 칭찬을 하고 싶고, 우스만과 치마예프의 대결은 단순 재미로만 따져본다면 팬들에게는 더 흥미로운 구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2016, 2017년 미들급, 2018년 라이트 헤비급 스웨덴 프리스타일 레슬링 내셔널 챔피언인 치마예프는 흔히 말하는 엘리트 레슬러입니다. 유럽 리그의 레슬러들은 경쟁 자체가 미국이나 러시아에 비해 확실히 떨어지기 때문에 국제 무대에서 검증을 받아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있지만 20세기까지만 해도 스웨덴은 레슬링 강국이었고 다게스탄의 옆 동네인 체체니아 출신이라는 점 역시 치마예프의 grappling 능력에 무언의 인증마크를 주는 듯한 것은 사실입니다. 또 치마예프는 2020년 UFC 데뷔와 함께 10일 만에 두 경기, 65일 동안 미들급과 웰터급을 오가며 세 번의 경기, 유효타 1회의 all finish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으로 가장 임팩트 있는 데뷔를 한 신성이었죠. 하지만 치마예프의 기량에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웰터급에서 커리어를 유지하기에는 감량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몸이 망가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레슬링이 가장 큰 무기인 선수가 사이즈에 이점이 없는 미들급에서 과연 통할까라는 의문점이죠. 웰터급 검증 무대였던 번즈전에서는 고전하기도 했고 최근 인터뷰로 보았을 땐 미들급 경쟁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기는 합니다. 반면 카마루 우스만은 에드워즈에게 2연패를 하며 주가가 떨어졌지만 웰터급 5차 방어를 기록했던 챔피언이자 한때 가장 성실한 경기 텀을 가졌던 선수 중 하나로 MMA의 GOAT를 꼽을 때 절대 빠지지 않는 GSP의 아성을 넘보는 왕도를 걷고 있었죠. 그에 반해 최근 우스만의 평가들을 보면 확실히 잔인한 스포츠인 것 같기는 합니다. 경기 11일을 앞두고 미들급 경기를 받은 만큼 컨디셔닝에 의문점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우스만은 2017년 웰터급에서 현 미들급 챔프가 된 션 스트릭랜드를 잡았던 만큼 미들급과 웰터급의 더블 챔프가 되겠다는 야망을 비추고 있는데 충분히 자신이 있기 때문에 경기를 수락했다는 가정하에 최대한 외적인 상황들을 배제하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스만과 치마예프, 이 두 선수는 전형적으로 타격을 장착한 체급 내 강력한 레슬러들이죠. 보통 하이 레벨의 레슬러들끼리의 대결에선 타격전으로 갈 확률이 더 많습니다. 이유는 단순한데 디펜스를 하는 입장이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먼저 레슬링 게임을 걸기 부담스럽다는 데 있고, 또 무리한 태클로 하위에 한번 깔리면 리커버리가 쉽지 않아 체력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스만이 레슬링 싸움을 먼저 걸어올 확률은 치마예프보다 훨씬 낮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우스만의 grappling 테크닉은 적어도 미들급에서 통하기엔 필요 이상으로 높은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타격과 같은 경우 폼이 예쁘던 예쁘지 않던 상대를 맞추는 것이 가장 원초적인 존재의 이유이고, 비슷하게 레슬링 역시 상대를 넘어뜨릴 수 있으면 되는 거죠. 하지만 우스만이 상대를 넘어뜨리는 시퀀스를 보면 테크니컬하게 무게 중심을 이용해 축을 흔들어 넘기기보단 상대의 허리를 먼저 싸잡고 힘으로 끌어내리거나 아예 뽑아버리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즉 웰터급에서는 압도적인 완력으로 승부를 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스만의 레슬링 게임이 사이즈 이점이 없는 미들급에서 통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스만의 테크닉을 타 테크니션들에 비해 낮게 평가하는 두 번째 이유는 슈팅과 드라이브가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는 점인데, 우스만의 grappling 게임은 웬만하면 상대를 케이지에 가둬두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타격과 takedown의 배합이 아주 좋기 때문에 무거운 펀치 컨비네이션이나 딥 킥으로 상대를 케이지 사이드로 먼저 밀어주고 가드를 강요한 후에 뒷손을 던지며 레벨 체인지를 하거나 그대로 클린치로 가둬버리죠.
그것이 아니라면 펀치 페인트, single leg으로 level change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결국 cage side로 밀어주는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아마도 알저메인 스털링과 비슷하게 conventional drive가 좋지 못한 이유로 대학 레슬링에서의 활약상이 비교적 덜했다고 생각하는데 반대로 얘기하자면 MMA에 더 적합한 스타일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함자 치마예프는 조금 더 정석적인 레슬러에 가깝습니다. 비매너 논란이 있긴 했지만 케빈 홀랜드전만 보더라도 슈팅이 얼마나 빠른지 알 수 있고 썩 괜찮은 grappler인 리징량을 들쳐매고 데이나와 담소를 나누는 모습을 보면 엄청난 완력의 소유자인 것은 확실하죠. 또 선수 시절부터 신체 능력 자체가 아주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스크램블 상황에서 top position을 따내는 능력 역시 좋습니다. 그리고 치마예프는 성격 자체가 자신을 증명하려 하는 ego가 앞서기 때문에 먼저 레슬링 싸움을 걸어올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에드워즈전까지만 해도 takedown defense 100%를 자랑했을 만큼 우스만은 디펜스가 좋은 선수입니다. 만약 우스만이 디펜스를 잘 해준다면 conditioning의 검증이 아직 끝나지 않은 치마예프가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죠. 클린치에서도 어떤 양상일지 굉장히 궁금한데 우스만은 레프트 훅을 줌과 동시에 underhook을 파거나 상대의 목을 컨트롤하여 상체를 잡아주고 body shot 혹은 elbow로 재미를 많이 봤던 선수입니다. 압도적인 힘이 경기력의 베이스가 되는 선수인 만큼 완력에서 밀리게 된다면 underhook을 파이거나 허리를 싸잡히는 순간 넘어가며 의외로 압도적인 양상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경기가 전반적으로 타격 교환으로 진행된다고 가정했을 때 striking 테크닉은 우스만이 훨씬 더 좋죠. 우스만은 타격이 아주 깔끔한 선수입니다. 위트먼 코치와 훈련을 하며 striking의 기본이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잽과 스트레이트를 아주 정교하게 갈고 닦았는데 일단 체급 내에서 reach가 정말 길고 가볍게 툭 찔러 넣는 잽에 맞은 상대의 반응을 보면 주먹이 굉장히 무거운 편이죠. 또 우스만의 뒷손 스트레이트가 상대의 안면을 잘 찾을 수 있는 이유는 뛰어난 aligning 능력에 있는데 aligning이라 함은 미세하게 잔발로 각을 먹는다든지 혹은 스텝을 유도하여 상대를 자신의 직선 궤적에 놓는 테크닉입니다. 만약 위치시킬 수만 있다면 스트레이트 적중률은 이상적으로 올라가지만 상대를 뒷손 궤적에 정확히 위치시키기 위해서는 자신도 상대의 존에 위치해야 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위험을 상쇄하는 우스만의 아주 좋은 습관은 바로 성실한 chin tucking으로 경기가 끝나고 우스만의 얼굴을 보면 아주 깔끔하죠. 선수마다 피부결이 다르기 때문에 디아즈 형제나 효도르 같이 피부가 약한 선수들이 있는 반면 볼카노프스키나 우스만과 같이 피부가 유독 질긴 선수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우스만이 타격을 허용하는 장면을 보면 대부분 성실하게 턱을 집어넣고 이마로 타격을 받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측두부에 닿는 훅성의 공격이 아니라면 크게 데미지를 입는 모습을 보기 힘든데 반대로 얘기하자면 숙여주는 순간 아래서 위로 올라오는, 즉 어퍼에 취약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치마예프는 뒷손, 앞손, 어퍼 컨비네이션을 자주 활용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제대로 걸리기만 한다면 우스만이 쓰러지는 모습을 볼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 경기는 서로가 서로를 공략할 수 있는 분명한 강점과 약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스만과 같은 경우 테크니컬한 타격 교환으로 압박을 하게 내버려 둔다면 기본기와 레슬링이 좋은 만큼 상대는 압박을 받으며 밀릴 수밖에 없고, 펀치에 대한 경계심으로 가드를 굳히게 된다면 아주 좋은 타이밍에 상대의 바디를 두들겨주며 체력을 빼먹습니다. 이처럼 발을 붙이고 하는 정적인 타격 교환에서는 아주 위험한 반면 코빙턴과의 1, 2차전 또 에드워즈의 3차전으로 보았을 때 우스만은 하이페이스로 경기가 진행될 때 타격을 허용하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코빙턴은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페이스를 끌어올렸고 에드워즈 3차전에선 오히려 자신이 강한 압박을 걸어주자 경기가 맘대로 풀리지 않는 모습이었고 상대를 가둬주지 못하며 포인트성 타격을 허용하는 모습이 계속 나왔죠. 번즈전으로 보았을 때 치마예프는 아주 공격적인 선수로 높은 볼륨과 강한 압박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펀치를 내매 있어 힘을 많이 싣고 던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오프닝이 생긴다는 점인데, 힘껏 던지는 뒷손에 번즈의 체크가 계속 들어갔고 원거리에서 던지는 컨비네이션은 가드를 굳히고 뒷손 타이밍에 받아주자 타격을 많이 허용하며 다운을 당하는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길버트 번즈전은 생각보다 아쉬운 모습이었고 치마예프의 아우라가 다소 걷어진 경기였죠. 확실히 파워가 있고 가끔 깔끔한 잽을 집어넣는 모습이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땐 혈기와 맷집을 믿고 자존심 싸움을 하는, 피지컬로 승부하는 아직 덜 다듬어진 원초적인 스트라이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번즈전에서는 이런 허점들로 코치진에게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간 어떤 발전이 있었을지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마지막으로 우스만은 에드워즈 3차전에서 킥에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에드워즈는 현재 웰터급에서 가장 뛰어난 밸런스를 자랑하는 선수임과 동시에 타격 능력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킥복서이죠. 치마예프 역시 강력한 레그 킥을 자랑하긴 하지만 경기 초반 킥 타이밍에 번즈에게 카운터를 많이 허용했던 만큼 아마 킥으로 재미를 보기 위해선 어느 정도 펀치로 셋업이 된 경기 중반부터가 안전하지 않을까 싶네요. 치마예프보다 우스만의 데이터가 절대적으로 많은 관계로 우스만의 분석에 가까운 영상이 됐는데 변수가 워낙 많은 경기이다 보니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 스트릭랜드의 챔프 등극, 아데산야의 휴식 선언, 페레이라의 월장, 듀플레시의 랭킹 등을 고려했을 때 미들급은 혼돈의 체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선수가 승리하든 팬들에게도 흥미로운 구도가 예상됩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주 대회 시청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